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했다는 사건인데 얼마 안 되는 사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진주경찰서에서 대대적으로 브리핑을 했는데요.
예.
아버지 사망 신고를 하러 지난 이십팔 일 날 사십, 마흔한 살 남성이 그 주민센터에 찾아옵니다.
사망신고를 하려고.
예, 근데 아버지 사망 신고를 한다면서 사망 진단서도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기 이거 창구 직원이 아니 아버지 시신을 어떻게 처리했냐.
음.
사망 신고, 사망 진단서를 가져와야 이거 사망 신고를 할 수 있다.
그 있어야죠. 예.
다시 오세요 하고 돌려보냅니다. 또 왔는데 또 안 들고 온 거예요. 몇 번을 그러니까 이 직원이 너무 이상해서 아니 도대체 아버지 시신은 어떻게 처리하신 거냐라고 물었더니 화장을 해서 뿌렸다 바다에.
음. 예.
사망 신고도 없이 내가 알아서 처리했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직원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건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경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알고 보니까 사망한 아버지를 원룸에서 아버지랑 단둘이 살고 있었거든요.
예.
사망한 아버지를 시신을 훼손을 해서
예.
그 경남에 있는 그 인근에 있는 뭐 삼천포 그리고 부산에 있는 태종대로 이동을 시켜서 유기를 한 사실을 본인이 자백을 했습니다.
유기를 했군요. 예. 예.
그런데 살해는 내가 하지 않았다.
예.
아버지는 지병으로 사망한 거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륜 범죄에는 목적이 있어야 될 텐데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아들이 아버지를 무려 구 년간 병간호를 해왔다고 그랬거든요.
네, 주변 지인들, 그러니까 주변 이웃들 이야기에 따르면 아들이 굉장히 효자라고 소문이 났답니다.
예.
아버지가 이제 당시 나이가 이제 여든한 세, 팔십일 세 정도 되었는데요. 건강하셨던 게 아니라 지병이 있어가지고 거동조차 불가능했는데 조그만 원룸에 둘이 같이 살면서 이 아들이 아버지 식사라든가 아버지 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직접 챙겼다라고 하고요.
음.
그게 뭐 단순하게 뭐 일, 이 년이었다면 모르겠는데 구 년이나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 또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긴 하지만 이분이 좀 정신지체 삼 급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그냥 일반인보다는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혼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아버지를 모셨다라고 하는 것은 살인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살해 동기를 좀 찾을 수 없다라는 점을 보고 있는 것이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래도 혹시 경찰은 살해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정말 살해를 했는지 계속해서 물었는데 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버지를 간호하다가 실수로 돌아가게 했다, 돌아가셨다.
예.
그리고 신고하면 벌 받을 것 같아서 시신을 훼손하고 버렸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실수로 돌아가셨다라는 이 부분이 간호하다 내가 실수해서 돌아가신 것 같다.
실수로 돌아가셨다.
과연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마 조금 더 추가적인 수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오늘 브리핑을 했으면 지금 수사를 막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예, 일단 구속부터 했고요.
예.
구속부터 시키고 지금 시신, 유기한 시신을 지금 찾고 있는 잠수사를 동원, 동원해서 찾고 있는 중인데요. 이 아들이 참 좀 이해할 수가 없는 대목인데 시신을, 사망한 시신을 바로 뭐 사망 진단서를 받고 신고를 했으면 되는데 본인이 그런 게 아니라면, 예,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실수라고 한다면.
본인이 그런 게 아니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돌아가신 아버지 시신을 훼손해서 그거를 일부는 그러니까 어떻게 유기를 했냐면 뭐 보-, 비닐 봉지에 한번 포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종이백에 담아서 대담하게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한 번은 대중교통, 아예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서 유기를 했고요.
예.
그런 좀 납득할 수 없는 어떤 대목들이 있기 때문에 경찰이 일단 시신부터 찾고 나서 이 더 추궁을 해서 실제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건지 원룸에서 단둘이 구 년간 살았다고 지금 나오거든요.
예.
어머니는 떠난 지가 오래됐고 아들은 미혼 상태로 계속 아버지하고 사십 년 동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둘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라도 살해했다면 범행 동기는 무엇인지 지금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 중인데 그 사례와 실수로 이렇게 됐다. 이게 좀 차이가 좀 클 것 같아요. 형량이랑 이런 것도.
예, 맞습니다. 사체 손괴나 유기 같은 경우에는 그 <clears throat> 처벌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존속살인의 경우에는 칠 년 이상의 형이 이제 예, 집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피의자분도 나 절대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한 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일단 경찰에서는 사체 손괴 및 유, 사체 손괴 및 유기 그리고 존속살인 혐의를 모두 다 중점적으로 그 혐의명으로 해서 수사를 하고 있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이게 실수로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하고 처벌받을까 봐 무서웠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거 사체를 손괴한다는 거는 방금 전까지 살아계시던 아버지를 뭐 이렇게 손괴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일반적인 그런 심리 상태에서는 가능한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경찰에서는 이 정도로 할 거였으면 뭔가 굉장히 큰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존속살인 부분까지도 좀 혐의점을 두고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경찰 좀 수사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혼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아버지를 모셨다라고 하는 것은 살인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살해 동기를 좀 찾을 수 없다라는 점을 보고 있는 것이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래도 혹시 경찰은 살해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정말 살해를 했는지 계속해서 물었는데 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버지를 간호하다가 실수로 돌아가게 했다, 돌아가셨다.
예.
그리고 신고하면 벌 받을 것 같아서 시신을 훼손하고 버렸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실수로 돌아가셨다라는 이 부분이 간호하다 내가 실수해서 돌아가신 것 같다.
실수로 돌아가셨다.
과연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마 조금 더 추가적인 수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오늘 브리핑을 했으면 지금 수사를 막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예, 일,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했다는 사건인데 얼마 안 되는 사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진주 경찰서에서 대대적으로 브리핑을 했는데요.
예.
아버지 사망 신고를 하러 지난 이십팔 일 날 사십, 마흔한 살 남성이 그 주민센터에 찾아옵니다.
사망신고를 하려고.
예, 근데 아버지 사망 신고를 한다면서 사망 진단서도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기 이거 창구 직원이 아니 아버지 시신을 어떻게 처리했냐, 사망 신고
음.
그 있어야죠.
사망 진단서를 가져와야 이거 사망 신고를 할 수 있다.
예.
다시 오세요 하고 돌려보냅니다. 또 왔는데 또 안 들고 온 거예요. 몇 번을 그러니까 이 직원이 너무 이상해서 아니 도대체 아버지 시신은 어떻게 처리하신 거냐라고 물었더니 화장을 해서 뿌렸다 바다에 사망 신고도 없이 내가 알아서 처리했다라고 말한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주변 이웃들 이야기에 따르면 아들이 굉장히 효자라고 소문이 났답니다.
예.
아버지가 이제 당시 나이가 이제 여든한 세, 팔십일 세 정도 되었는데요. 건강하셨던 게 아니라 지병이 있어가지고 거동조차 불가능했는데 조그만 원룸에 둘이 같이 살면서 이 아들이 아버지 식사라든가 아버지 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직접 챙겼다라고 하고요.
음.
그게 뭐 단순하게 뭐 일, 이 년이었다면 모르겠는데 구 년이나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 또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긴 하지만 이분이 좀 정신지체 삼 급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일상생활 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그냥 일반인보다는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구속부터 했고요.
예.
구속부터 시키고 지금 시신, 유기한 시신을 지금 찾고 있는 잠수사를 동원, 동원해서 찾고 있는 중인데요. 이 아들이 참 좀 이해할 수가 없는 대목인데 시신을, 사망한 시신을 바로 뭐 사망 진단서를 받고 신고를 했으면 되는데 본인이 그런 게 아니라면 예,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실수라고 한다면.
본인이 그런 게 아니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돌아가신 아버지 시신을 훼손해서 그거를 일부는 그러니까 어떻게 유기를 했냐면 뭐 보, 비닐 봉지에 한번 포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종이백에 담아서 대담하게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한 번은 대중교통, 아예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서 유기를 했고요.
예.
그런 좀 납득할 수 없는 어떤 대목들이 있기 때문에 경찰이 일단 시신부터 찾고 나서 이 직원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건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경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알고 보니까 사망한 아버지를 원룸에서 아버지랑 단둘이 살고 있었거든요.
예.
사망한 아버지를 시신을 훼손을 해서
예.
그 경남에 있는 그 인근에 있는 뭐 삼천포 그리고 부산에 있는 태종대로 이동을 시켜서 유기를 한 사실을 본인이 자백을 했습니다.
유기를 했군요. 예. 예.
그런데 살해는 내가 하지 않았다.
예.
아버지는 지병으로 사망한 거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륜 범죄에는 목적이 있어야 될 텐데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아들이 아버지를 무려 구 년간 병간호를 해왔다고 그랬거든요.
네, 주변 지인